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짱짱골프의 장훈석 프로입니다. 오늘은 정말 좀 다른 풍경이죠. 이렇게 요즘에는 지금 날씨가 이제 꽤 쌀쌀해졌어요. 자, 트러블샷의 연속으로 이 상황, 저 오늘 좀 다리가 좀 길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laughs> 자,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오늘 수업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정말 그냥 페어웨이 한가운데도 보내기가 어렵지만 다행히 오비가 나지 않고 뭐 벙커에 들어가지 않고 또 페어웨이가 아닌 여러 곳에 이렇게 상황별로 가실 텐데 발끝 내리막에 이런 상황이 들게 되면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시간도 함께 해보시면 여러분들께 유익하고 또 좋은 정보를 드릴 테니까요. 자, 끝까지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손님, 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아마추어계의 히든카드 함 대표를 모시고, 자, 오시죠. 자, 얘기를 드릴 텐데, 자, 제가 일단은 지금 7번 아이언하고 6번 아이언을 가져왔어요. 보통 이제 7번 아이언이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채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 이 채를 가지고 이 경사에서 한번 아마추어의 어떤 대표로서 한번 샷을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 제가 좀 얘기를 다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치라고요?
그렇죠. 네.
이거를요?
네, 쳐보실게요.
오. 연습이 연습, 연습, 연습.
<laughs> 아, 이거, 치려고 어드레스 하신 거 아니에요?
노카우트, 노카우트.
아, 노카웃은 야구에서 하는 얘기고요.
노카우트 연습, 연습.
<laughs> 자, 잘 쳐보세요. 잘. 정확하게.
오.
아이고. <laughs>
안 되는데? <laughs> 안 맞아요.
어렵죠? 네. 그러니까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 경사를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물론 이제 많은 경험을 안 하셨기 때문에 이런 라이에서 좀 정확하게 터치가 안 되셨지만, 함 대표님도 이런 경사에서 오늘 수업을 같이 들어보신다고 하면 분명히 다음 라운드 가셔서는 good shot을 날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러한 경사지에서는 아마추어 골퍼뿐만 아니라 프로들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요. 첫 번째로 공을 맞추기조차도 어려운데 이 경사에서 공이 터무니없이 뭐 오른쪽으로 간다든지, 대체적으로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는 우측으로 공이 가는 경우가 많은데 반대로 또 그걸 의식하다가 손을 너무 빨리 돌리게 되면 왼쪽으로 당겨져서 사실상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페어웨이나 그린 쪽이 아주 넓지만 저 가운데를 보내지 못하고 말도 안 되는 방향 쪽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하면 이런 경사지에서 좀 안전하게 칠 수 있으실 텐데요.
제가 6번 아이언과 지금 7번 아이언을 가져왔습니다. 내리막까지 포함했을 때 지금 남은 거리가 한 165m에서 170m 정도, 약 한 그 정도 거리라고 하면 제가 보통 6번 아이언을 잡는데요. 더 긴 클럽을 가지고 사실 트러블 상황에서는 한 클럽, 두 클럽을 더 길게 잡고 부드럽게 치고 4분의 3으로 치는 거를 강조를 드리겠지만 지금 상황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려운 이유는 발보다 내리막 경사가 상당히 첫 번째로 많이 심하고요. 자, 지금 측면 카메라로 아마 보이시겠지만 제가 목표하는 방향에 앞에 나무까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은 거리 뭐 5번 아이언이라든지 6번 아이언을 가지고 그린 쪽으로 공략을 하다가 오비가 날 수도 있고 너무 터무니없는 샷으로 거리를 확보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첫 번째, 뭐 트러블 상황에서 매번 얘기를 드리지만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것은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6번 아이언을 가지고 있지 않고 7번 아이언을 가지고 이 상황에서 안전하게 일단 치는 방법을 얘기를 드리고요. 될지 안 될지는 솔직하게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한번 좋은 샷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다시 시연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일단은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는 지금 함 대표가 이 그립을 잡고 어드레스를 했을 때 보면 무릎을 많이 낮췄고요. 스탠스는 그렇게 아주 넓게 쓴 것 같진 않아 보였습니다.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뭘 하나를 느꼈냐면 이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그립을 상당히 짧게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그립을 너무 짧게 잡게 되면 공은 맞추기 조금 편할지 모르겠지만 무릎을 그만큼 많이 낮춰야 되고 이렇게 되면 스윙을 하는데 상당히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첫 번째로는 그립은 원래 내가 잡는 그립대로 잡아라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립의 길이를 똑같이 원래대로 잡고, 자, 이 경사에서 제가 먼저 어드레스를 한번 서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평상시에 제가 7번 아이언을 섰을 때는 한 요 정도의 보폭을 가지고 어드레스를 하는데, 그리고 무릎 각도도 이렇게 살짝 구부리게 되는데 지금은 스탠스를 상당히 넓게 잡았고 하체를 많이 낮췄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 상황에서 절대 하체의 움직임이 많은 형태가 되다 보면 공의 방향을 맞출 수 없게 되고 거기에다가 sweet spot 가운데 맞출 수 없기 때문에 하체를 고정하기 위해서 스탠스를 넓게 잡고 공의 위치 또한 가운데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위치를 놓고 임팩트를 하게 될 텐데요. 자, 이 상황에서 왜 여러분들은 공이 오른쪽으로 많이 갔는지를 좀 얘기를 드린다라고 하면 지난 시간에 제가 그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야구 스윙처럼 약간 플랫하게 옆으로 휘둘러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공을 오른발에 놓고 짧게 잡고 약간 기마 자세의 느낌으로 상체를 세우고 공보다 앞에 휘두른다는 느낌, 그리고 스윙은 업라이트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플랫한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라는 거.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옆으로 해서 옆으로 스윙을 하다 보면 좀 전에 함 대표가 보여줬던 것처럼 공을 못 맞추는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스윙을 하다 보면 공의 윗부분에 맞으면서 탑핑 형태로 런은 뭐 좀 발생할지 모르겠지만 거리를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경사지에서는 평상시보다, 자, 측면 화면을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자, 허리 각도가 조금 더 앞으로 이렇게 숙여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립을 길게 잡고 이 상태로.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기존의 어깨 회전과 몸의 회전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하체도 많이 움직이고 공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에서 팔로만 스윙하라는 얘기를 먼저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왼팔을 원래 내가 백스윙하는 높이보다 좀 더 높게 올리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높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업라이트라고 얘기하는 정도로, 자, 팔과 어깨만 이용해서 높게 들었다가 가파르게 헤드를 공 앞쪽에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치셔야지만 이 상황에서 안전한 곳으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그립은 원래 길이대로 잡는다. 그리고 스탠스를 넓게 잡고 공은 발보다 약간 오른쪽에다가 놓는다. 방향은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내가 스탠스를 잡을 때는 IP, aiming 지역, 에이밍을 잡는 원래 위치보다도 약간 더 왼쪽을 보는 것이 좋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스윙 궤도는 좀 더 가파르게 공의 앞부분을 헤드를 떨어뜨린다는 느낌. 이 상황도 마찬가지로 풀스윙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얘기해드린 방법으로 4분의 3 스윙을 하신다고 하면 쉽게 탈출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한번 그 방법으로 볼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맞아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사실 이 방향으로 가면 나무에 맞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나무를 아주 살짝 비껴가면서 거의 그린 앞에까지 잘 갔습니다. 지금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임팩트를 해서 샷을 한다라고 하면 아주 쉽게 그린까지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난 그래도 상급자인데 그래도 70대 치고 이런 상황에서 나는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하시는 골퍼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100%는 아닙니다. 50%, 50대 50 비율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5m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저는 6번 아이언 정도를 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제가 이 상황에서 그냥 그대로 핀을 향해서 공을 친다라고 하면 분명히 앞에 나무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자, 저는 이 상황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약간의 휘어지는 구질을 가지고 좀 전에 얘기해드린, 앞서서 얘기해드린 그런 방법으로 약간의 드로우를 치려고 한번 노력을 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좋은 샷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될지 안 될지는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그린에 완벽하게 올라가지 못했지만 드로우가 살짝 걸리면서 그린 오른쪽 엣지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약간 인사이드 아웃의 스윙으로 인해서 스윙의 4분의 3 동작으로 손목 스냅을 조금 빨리 돌리면서 드로우를 만들어냈는데요. 조금 골프를 잘 하시고 또 상급자분들이시라고 하면 이런 경사에서도 충분히 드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으시니까요. 이런 방법을 가지고 조금씩 기교를 부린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주 멋진 샷, 주변 분들께 나이스 샷 이렇게 박수를 받을 수 있는 샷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발끝 내리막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렸을 테니까요. 앞으로도 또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고 올 시즌 마감을 잘 하셨으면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짱짱 골프!
이야, 제가 치고도 놀랐네. <laughs> 아니, 저 상황에서 이렇게 치면 완전 베스트인데 또 이렇게 열일하는 모습을. <laughs>